포그바. 오!
어, 이 포, 야, 포가 진짜 좋다.
아, 될 뻔했는데.
아니, 포가 진짜 좋은 것 같아.
포그바. 포그바. 이거 오! 에, 오!
자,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일단은 십 카 팀이에요.
야. 이거 다 어떻게 구하셨지?
오버롤이 그렇게 높진 않네요, 십 카여도. 그쵸?
그러니까요.
예, 십 카여도 오버롤 그렇게 높지 않고, 제시 린가드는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전부 다 패스 마스터.
저 이거 처음 봤어요, 십강.
얘가 이쪽에는 패스 마스터 있는 게 맞지. 어.
그쵸.
풀백도 패스 마스터 주는 게 좋아요.
음.
패스 마스터 혹시 좋나요? 어, 좋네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걸 지금 이걸 해달라고 그러는 건데, 오백으로 가야 돼? 이거 개인 연습 좀 볼게. 오백으로 좀 가려고. 아, 너 내 유튜브 본다 해놓고 안 보네.
네.
이 티톱은 무조건 넓은 지역 걸어야 공격형 미드필더가 살아납니다. 무조건 이걸 줘야 돼요.
오.
그리고 이거 안으로 침투를 시켜놨는데 얘는 직선적으로만 뛰면 여기서밖에 안 움직여. 아구에로랑 카바니가 이쪽으로 움직여줘야 제시 린가드가 들어가면서 쓰리톱 형태를 만들고요.
그쵸.
그 다음에 그 자리를 폴 포그바와 토니 크로스가 중앙 쪽으로 메워주기 위해서 가요.
어. 아, 아, 아니, 전수 세팅 받으신 거라고, 이거는.
예. 그 누구한테 받은 이거 지금 누구야?
<laughs> 그 형 혼내주세요라고 하시는, 그 이미 받으신 거라고, 전수 세팅을.
그 진짜 누구야 이거? 누가 이렇게 투톱을 쓰는데 직진을 하고 공격형 미드필드를 두는 투톱인데 이걸 넓은 지역으로 안 거는 이유가 뭐야 도대체?
어.
이게 지금 뚝배기 때문에 그럴걸? 아니요. 쟤네 크로스를 하는 사람,
아, 아, 이한영 씨한테 받으셨다고.
어, 피파 이한영, 이한영 씨 해설가 아닌가요 그냥?
<laughs> 어. 아, 안녕 형님한테 받으셨다고.
어.
예.
어, 이걸 뭘, 아니 안녕히 봐. 네가 너 티어가 높지 않냐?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진짜 삼포 형님은 모든 비제이분에게 전수를 받으시네.
아니, 아니 피파 할 때 못하고를 떠나서, 어, 일단은, 아니 진짜 일단은 제가 일단 말씀드릴게요. 이게 후방대기 다 걸어버리면 힘듭니다. 오백인데.
음.
아니 이거 무조건 가담 걸어주세요. 오백이잖아요. 오백인데 가담 걸어야 중앙에 이렇게, 어? 얘네들이 약간 그나마 메짤라 역할 하면서, 어? 이 하프 스페이스랑 윙 쪽 지역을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많이 움직여줄 거란 말이야.
음.
그러니까 이쪽을 좀 주고, 소구제 차다 이딴 거 걸지 마세요. 이거 진짜로 이거 아무 쓰잘데기 없어요.
그러니까 투볼란치에서는 별로 소극적 차단이 의미가 없어요.
이 지-, 네. 어, 진짜 의미가 없는 걸 왜 걸어놔가지고 이렇게 계열밖에 진짜로 이거 전술을 보면 화나요.
<laughs> 아, 원볼란치 투중미에서는 제가 걸어서 쓰는데 소극적 차단 그건 의미가 있거든요. 근데 투볼란치는 소극적 차단이 굳이 의미가 없어요.
예. 자유 역할로 두세요. 제시 린가드 자유롭게 둬야 돼요. 자유로운 영혼이에요. 제시 린가드는 자유로운 영혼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유 역할로 두셔야 됩니다. 예.
이게 두셔야 얘가 좀 활동을 많이 해요.
그치.
그 다음에 얘는 분명히 넓혀줘야 이렇게 좀 크게 크게 써주고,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쪽을 안쪽 파고드는 움직임을 많이 보여준단 말이야. 이게 뚝배기를 하라고 하는데 뚝배기 유형도 아니에요, 사실 공격수들이.
음,
그렇기 때문에 좀 벌러지면서 차라리 공격 숫자를 상대방 진영에서 좀 공격 숫자를 늘려가지고 패스를 주거니 받거니 해주면서 약간 포켓 공간을 노려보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음, 음.
예.
그리고 조르디 알바 오른쪽에서 저 크로스 올릴 수 있나요? 정발이 아닌데.
얼크를 좀 노렸던 것 같은데 죄송하지만 그럴 것 같으면, 네.
어. 우와!
별풍 강풍통풍님 별풍선 이천 개 감사합니다.
이렇게 좀 약간,
이한영 씨한테 어제 천 개 주고 받은 전술인데 유호형이 이천 개짜리로 근사하게 만들어주세요.
약간 텐션 다르게 해가지고 맞추셔야 될 것 같은데.
나 여기서 지금 담석이 조금 절반이 나간 거야.
예. 예. 아, 절반이.
진짜로. 아유, 또 고맙다. 우리 또 이천개 씨.
아, 약간 엇박으로 일부러.
브라보. 어. 엘에프 알에프였네 이거.
아, 그러네. 엘에스 알에스가 아니네. 그러면은 근데 되게 공격하기 좀 엘에스 알에스가 낫지 않아요?
차라리 이렇게 두고요. 예, 엘에스 알에스를 놓고요. 그 다음에 개인 연습을 갈게요. 자, 개인 연습 가서, 아, 나는 솔직히 말할게. 진짜 이게 팀이 십 카잖아.
네.
공리도 좋은데 난 그냥 이렇게 올려버리고 싶어.
아, 씨에프로.
씨에프로. 진짜 쓰리톱 형태로.
어.
최대한 이렇게 벌려주고, 거의 이제 얘는 이제 그거 역할하는 거지. 가짜 공격수.
음.
가짜 공격수 역할을 해주는 거지.
요즘에 또 그 최호석 친구 전술 약간 핫하지 않습니까? 약간 시- 스트라이커 씨에프 넣어가지고 약간 하는
누구요?
최호석 선수. 아, 으, 으,
최우석이요?
예. 예.
아, 데리고 오세요. 제가 한번 떠드릴게요. 아, 제가, 제가 데리고, 제가 한번 떠드릴게요, 진짜로.
아, 예, 어, 예, 예.
최우석이요?
요즘 잘하지 않나요?
뭐 잘해요?
어, 뭐, 뭐, 뭐 골도 막 엄청 많이 넣고 막 되게 잘하잖아요.
아, 뭐 데리고 오세요, 데리고 오세요. 제가 참교육 시켜드릴게요, 진짜로.
아, 어,
예. 자, 일단은 이거에 씨에프로 놓고 차라리 이거 쓰리톱으로 가는 게 어때? 너, 너 생각 어때?
음. 저는 근데 차라리 요즘 메타에서 이게 나은 것 같아요.
그지? 이게 훨씬 낫지.
예. 그러니까 스위칭도 애들 해주고 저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어. 이게 공격 가담 해줘야 돼. 중원 자체가 없기 때문에, 예, 중원에 가야 됩니다.
우와, 링가드.
아, 이거 뒤에 있는 거 너무 아까운데.
아니 그리고 저는 사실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이 파이브백을 쓰거나 뭐 쓰리백을 쓰거나 중미를 올리는 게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저, 아, 나도 똑같은 생각이야. 난 저 이렇게 올리고, 어, 이거, 이거 어차피 스위퍼잖아.
예. 쓰리백을 쓰면 예.
얘를 갖다가 개인 요소 일단 얘 공격감 걸어줘야 돼. 이것도 스위퍼, 어차피 스위퍼니까 이쪽에서만 활동하거든. 올라가도 이 정도 활동하니까.
예, 예.
이걸 그냥 공격 가담 걸면 조금 부담이 돼. 센트럴 미드필더를 올렸으니까 그냥 균형으로 둬도 되거든. 거기에다가 일단은 자유 역할을 둬가지고 mezzala 역할을 시켜주는 거야. 이쪽 왔다 갔다 하면서 하프 스페이스 공간하고 윙, 윙 쪽 지역 공간을 계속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만들고, 누구?
보누치 바두가를, 네, 저도 올리는 게 약간 낫다고 생각하는데.
얘를 올려야지. 올리는 게 맞지. 맞아 맞아. 니 뭐 안해 피파를 줘?
아, 이거 기본이죠 또.
너 누구 밑에서 배우니?
예? 아유, 또 이 호영 감독님 밑에서 또, 예? 우승도 하고.
배운 배운 건 없잖아.
형 조금 기분 좋아졌어. 어, 형 조금 기분 좋아졌어. 어, 오케이?
와, 이렇게 바꿔야 돼요?
어이구. 자, 오케이? 이렇게 바꿨어요. 이제 센터백.
어.
야, 이거까지 해주면 안 돼. 이거 네가 해.
아, 근데 이것도 되게 불편하긴 하다.
불편해 이거 엄청. 어이,
바두가를 이렇게 설정해 주는 게 좋아요.
게임을 작같이 만들었어.
<laughs>
진짜로 열받게. 어, 일단 이렇게 해서.
이, 왜 이렇게 바두가를 설정하라고 하냐면, 저 보누치가 사실 원래는 저 자리를 씨디엠으로 해가지고 볼란치 역할로 쓰는 역할을 조금 수비적으로 당겨서 스위퍼로 쓰는 역할이거든요, 저게.
음. 그렇죠. 자, 이걸 공격 가담 겁니다.
네, 가담 걸어줘야 돼요.
예, 가담 걸어줘야 돼요. 그리고 이거를 후방대기, 후방대기 이게 이렇게 걸어줘요.
음, 그렇죠.
이게 제일 안정감이 있어요.
그죠.
이, 이, 삼 수비 쪽으로 더 두고, 어, 자, 이렇게.
음, 음.
그 다음에 요거를 갖다가 이, 삼, 전 둘둘요. 예, 둘둘 좀 올려주는 거 좋아요.
네, 저도, 예.
예.
어차피 자리 지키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저 이것도 둘, 삼. 왜냐면 수비 쪽 조금 더 주고 공격 쪽 올라갈 수 있게 이, 삼으로 둬요.
어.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요게 좀 중요한데, 저는 이거 삼, 삼 두라고는 하고 싶은데 스태미나 많이 빠지는데 이걸 못 버텨요.
아유, 못 버텨요, 체력이.
이거 삼, 삼을 두면 체력이 너무 많이 빠져.
저 나중에 <laughs> 죽어요, 죽어.
예, 그래서 그냥 둘둘로 두라고 합니다.
저, 저, 예.
저는. 예, 이렇게 딱 둘둘 두고 자유 역할에 페널티 박스 안으로 침투 이렇게까지 딱 두면 좋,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팀 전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보내버릴게요. 예, 안녕 잘가. 안녕 잘가. 어, 안녕 잘가.
어.
안녕히 보내버립니다. 예, 안, 안녕히 보내버릴게요.
어.
일단은 요거 오십 딱 두고요.
네.
예, 일단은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일단은 패스가, 아, 이거 길게 두는 이유가 뭐냐면 선수들 좀 벌러, 벌어뜨리기 위해서거든.
네.
근데 사일일이에 우리가 씨에프 뒀잖아.
네.
씨에프 뒀기, 뒀기 때문에 그냥 혼합 패스가 맞는 것 같아요. 예, 공미에서 침투면 모르겠는데, 아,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일단 우리 그 삐용이는 조금 포기해야 돼.
어.
이런 거 보면 약간 긴 패스로 가지고 빠르게 가야 삐용이가 좀 발동을 잘하고. 이 누가 이거 배급을 해놨어요? 너냐?
아니, 안녕 잘가 저 전술 닉네임의 주인분 아닐까요? <laughs>
이거는 지금 화가 나네요. 예. 삐용이가 어차피 없어. 아, 그러면 나는 패스도 그냥 안전한 패스 갈래. 진짜로. 너 지금 막 티키타카 할 거잖아.
음.
훈련 코치 없이 할 거라고? 티키타카 할 거야. 침투 말고. 일단 이거 백도 아니고 이거 신중하게 해야 돼. 왜냐, 우리 쓰리톱을 조금 더 박스 안쪽으로 유기적으로 약간 움직이게 하려면 슛도 조금 이렇게 가고, 사실 근데 여기서 모험 패스를 해야 좀 많이 움직여요.
음. 음.
슛을 조금 낮춰주고 모험 패스를 올려줘야 얘네들이 좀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움직여줍니다.
음.
그리고 요 씨에프 요 중앙에 요 공간에서 안쪽으로 파고드는 게 조금 좋아져요. 예.
네, 크로스도 소-, 솔직히 크로스 길게 하는 거는 엘에스, 알에스를 안으로 쭉 침투시키기 위해서 길게 하거든요.
음.
이거는 굳이 안 올려도 됩니다.
네.
항상 크로스는 길게 해야 얘네들이 공격수들이 안쪽으로 박스 앞으로 안쪽으로 빠르게 침투해요. 예, 사이드 윙이 잡았을 때. 근데 이건 사이드 윙이었기 때문에 풀백 잡고 앞으로 쭉 올라가면 됩니다. 수비 이거 뭐예요 이거? 중거리 개 많이 맞겠는데 이거? 이렇게 하면 뭐 단점이 뭔가요?
이렇게 하면 이제 라인이 너무 밀리면서 전체적으로 라인이 역습은 마-, 맞지 않겠지만은 라인이 내려와서 지공 상황 수비할 때 상대가 많-, 패스 패스하고 중거리 슛각이 많이 나오죠.
네, 그렇죠.
네, 좀
이거 어느 정도 수치를 주면 좀 안전할까요?
저는 사실 그러니까 제 스타일로만 얘기하면 저는 압박을 굉장히 많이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는 좀 적당한 압박을 선호를 하는데 웬만해서 이제 수비하기 좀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수비 라인 쪽에서만 수비 지역, 예.
네, 이 오백 수비 지역에서만인데 조금 올려서 수비 지역에서만 요 정도.
예. 네, 여기서 이 정도가, 예.
어, 요렇게만 둬도 좀 괜찮지. 어. 대신 여기서 조금 접근성 올려줘야 돼. 안 그러면 이, 이걸 지역 수비까지 두면 중거리 많이 맞아요. 에이아이를 조금만 튀어나갈 수 있게 지역 수비 앞에 대인 수비 이 정도.
어.
어. 요 정도로 해주고 간격은 내는 사십오에서 오십이 제일 적당하다 봐요 항상.
음.
예.
예, 가장 일반적인 그 간격이죠.
근데 내가 수비를 잘 못한다. 그럼 모아놓으세요. 차라리 좁은 간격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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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냐면 저러면 이제 에이아이들이 이제 커버링이 많이 들어가서.
이렇게 하면은 내가 수비를 잘 못한다. 근데 우리 통풍이가 수비를 잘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게 가장 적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요 정도. 안녕 잘가 전술. 이 정도 어떤가 싶어요.
<laughs> 안녕샤가.
예. 이거, 이거 깝치지 말고 이거 한 십구 하세요. 왜냐면 이거 좀 낮추면 안 바뀌어요.
네.
이게 선입력 들어갔을 때 안 바뀌어요. 이거 낮추면. 아, 이거 모르시는 분들 있나? 패스 리시버를 낮추면 선입력 하면은 이제 아, 그쵸.
네, 그냥 저장된 걸로 그냥 바로 나가거든요.
어?
어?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벌써?
어, 어, 이거, 어.
벌써.
아니, 뭐 전술을 짜고 있는데 제독신, 전술가 제독신이 오셨네.
아, 뭐 인사를 좀 드릴까?
아, 아, 안녕하세요.
어,
아, 저 이거 마지막에 이거 좀 팀평 좀 하고 있어가지고, 예,
어, 어,
어.
팀평 하고 있어가지고.
어.
리시버에 대해서 혹시 아세요?
예? 뭐 시벌이요?
리시버에 대해서. 아니, 뭐 리시버는 욕이고요. 리시버에 대해서 혹시 아세요? 패스 리시버?
그, 그 리시버가 영어로 리시브 받다라는 뜻 아닌가? 그럼 받는 사람의 설정인 거잖아. 패스 받는 사람의 설정.
네, 알겠습니다.
아, 뭐 야, 영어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니고.
요, 요새 좀 살만한가 봐요. 목걸이를 좀 하나 하셨네요.
예?
좀 살만하신가 봐요.
이거 도금이에요. 십 원짜리 녹여서 한 건데?
그럼 제가 백 원에 살게요.
네?
제가 백 원에 살게요.
아니 지금 뭐 저 시계 팔백만 원짜리. 아, 일단 하나 하나 하시죠.
<laughs> 예, 일단 빨리 이거 하고 끝낼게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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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일단 이렇게 해서 한번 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도 사실 이거 스위퍼가 있는 이 전술 약간 기대되는 게 한 번도 저는 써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쓰는지.
일단 이거 씨에프 가지고 요걸 압박도 존내 많이 해줘야 돼. 내가 적극적인 압박 걸어놨잖아.
음. 네.
이, 이 포워드 자체로 뭔가 이렇게 많이 움직여야 돼. 이렇게 수비할 때 다른 거 만질 필요 없어.
아, 커서로 약간 컨트롤하면서.
이거, 이거 기억해. 할 필요가 없어. 이 씨에프가 가장 중요해. 이, 이 전술에서는. 요 봐, 요 봐.
음.
메짤라 역할 기가 막히지. 보고 봐. 윙 쪽 지역에서 하프 스페이스 공간을 그냥 파고 들어가고.
음.
봤지?
콜라로.
콜라로 딱 가고. 얼마나 기가 막혀. 패스 주고 아래 주고 한 번 더, 한 번 더 주고 아래 주고 딱 오잖아. 딱 가고 접고. 이 링가 피케이.
<laughs> 아니고요.
약간 아 이거 브이아르 돌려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방금 봤지? 패스 굉장히 줄건 많지. 이게 어 형님 잠깐만. 근데 이거 옵사트를 잘못 쓰긴 했는데 이거 십 카라서 어차피 막아. 봐봐. 그냥 막아버려 이런 거.
오, 오!
이거 누가 이거 센터백. 야, 이거 슈팅 때렸잖아 방금.
<laughs> 오!
야, 봐, 얘, 얘 슈팅 때렸어. 이거 뭐야 이거. 얘. 얘 누구야?
보누시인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골 욕심이 너무 많은데?
오.
공격 가담을 저쪽으로 공격 가담 해버리네.
음.
야, 이거 이런 거 잊어. 잊어도 돼. 괜찮아. 어차피 내가 못해서 뭔 거 아니잖아. 딱 잡아. 스쿠터.
아고요.
줘. 링가드 깝이야. 이렇게 좋아요.
음.
바로 뚫리잖아.
어, 태어나니?
바로 뚫리잖아. 봐봐. 바로 뚫리잖아.
쳐주는 게.
봐봐. 이 cutback 딱 오잖아. 사이드.
어, 위에.
이렇게.
그치.
이렇게 올려줘야 돼.
콜라로프, 콜라로프.
올려버려. 누가 또 봐봐.
오!
씨에프가 살아나는 전술을 했지.
오, 콜라로프 크로스 겁나 좋은데요?
좋잖아. 이렇게 하는 거야. 뭐 크로스 안 되는 게 어딨어. 어.
오.
이런 거 그냥 된다니까. 사이드 쭉쭉 열어주고. 봐봐. 제시 링가드 완전 황가드 돼버리잖아.
오! 황갓.
어, 황가드 돼버리잖아 지금.
오! 오!
지금 황가드 돼버려.
오.
딱 주고.
어쩌다 하나 걸렸네. <laughs> 아.
아, 어차피 이제 방종할 됐으니까 쟤 좀 보내 그냥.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어쩌다 하나 걸린 게 아니라 이게 이 전술이다 이거죠.
강퇴시켜줘.
예.
자, 일단 딱 줘요. 이거 봐봐. 딱 주고 딱 오잖아. 이쪽 가면 이쪽 또 윙 살아난다 여기.
네.
잘 봐. 잘 봐. 가, 잘 보라고. 잘 봐. 잘 봐.
아니, 아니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이 사이드 딱 가야 된다고. 알바 접어.
아, 예.
알고 있네. 왼발 이게 단점이야. 이게 그래서 오른발을 딱 써야 돼. 바로 올릴 수 있는 타이밍인데 못 올리잖아. 아까 콜라로프처럼.
음, 무지성 크로스충인데 라고 하시는데요?
<laughs> 아니
고토상님이.
그게 진짜 좋은 거야. 나 저거 있으면 메뉴 한다.
<laughs> 아니 또 메뉴를 하신다고요?
아, 또, 봐, 잘 봐. 통과, 통과 잘 보라고.
포그바!
통풍아, 그, 그, 노가리까지 말고 잘 보라고.
와, 팀 절반을 직접 붙이셨다고요? 어, 시카 어떻게 붙이지?
봐봐. 존나 좋잖아, 이거.
카바니.
티키타카, 아, 저 새끼, 야, 보누치.
아.
야, 보누치, 야, 왜, 아니, 보누치 왜 이렇게 욕심이 많아?
<laughs> 보누치도 라이브 시카인데.
아, 보누치 왜 이렇게 욕심이 많냐, 이거? 이 수비할 때 뭘 알려줄게. 그냥 냅둬. 커서 바꿔놓고. 딱 있어, 가만히. 이렇게 하면 좁은 공간 수비 다 돼. 여기도 없, 없었어.
아, 냅둬 이거. 올라와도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골키퍼 다 막아버려 저런 거. 어차피 없는 각이야. 이런 상황, 이런 상황, 이런 상황 보시죠?
됐다.
바로 나오죠. 이거 이게 그 침투가 없어도 이게 된다고.
아구에로. 아구에로. 아구.
뭐야, 왜 개인기 안 나가? 이게 몇 송이야? 봐봐, 링가드 살아나지, 황가드.
아, 아. 예, 아직 안 끝났으니까 이제 아직 지금 일 대 일이니까 지금 아직 비장의 무기 지금 호영이 하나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예.
진짜 딱 넣어줄게. 딱 패턴 잘 봐. 가지. 패스 패스로 간다고. 봐봐. 봐봐. 패스 패스 가지. 어때? 패스 패스. 딱 나오잖아. 어, 뭐야, 뭐야? 이거 없어야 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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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끝났어.
너 왜?
아직, 아직 칠십오 분이에요, 칠십오 분. 예.
너, 야, 너 왜 웃냐?
네?
송태훈?
지금 옆에서 그 태훈이가 약간 비웃고 있거든요.
너 왜 웃냐?
아니, 전술이 좋아 보여가지고.
너 형 어른 게임하는데도 웃게 돼 있냐?
어?
네?
어른 게임하는데 웃게 돼 있냐고.
어, 그럼 태훈이 이제 앞으로 공격에서 이 전술 써.
네?
알지?
아이, 또 대회가 있는데.
아, 대회 때 못 쓰는 전술이다.
아, 대회 때는 안 된다?
허.
아니, 제 손이 안 좋아가지고 이 전술은 쉽지 않죠.
아.
일단 갈게요. 아니, 이게 황가드긴 한데 내가 보여줄게, 여러분들. 진짜 보여줄게. 침투 굳이 없어도 이렇게 침투를 한다고. 아, 아 하지 말라니까. 하지, 아, 아 그거 하지 말라고. 아, 하지 마. 아, 진짜로. 키컨, 키컨. 오, 야, 캠블 왜 이렇게 좋아?
오, 캠벨.
아무것도 안 먹네.
오, 오, 캠벨, 오.
자, 갑니다. 아, 왜, 아, 이게 카바니 개새끼. 아니, 카바니가, 아니, 솔직히 말해 카바니가 진짜 쓰레기다, <laughs> 진짜.
와, 근데 농카바니는 진짜 좀.
아니, 카바니는 진짜, 야, 링가드는 근데 솔직히 생각보다 좋거든. 야, 이거 시, 그 내가 이거 팀평을 일단 어차피 이거 우리 전술 짜려고 하는 거 아니야, 맞잖아. 팀, 내가 원래 팀평 하려고 했잖아, 맞지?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어. 아, 형이 솔직히 말할게. 다 팔아, 이거 진짜. 아, 이거 개쓰레기야, 진짜로. 아, 진짜 미안한데. 아니, 통풍아, 이거 진짜 다 개쓰레기인데, 이거 진짜로.
아.
아, 이거 진짜. 아, 진짜 너무 안 좋아. 아, 너무 안 좋아. 아니, 아니, 씨발. 아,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어.
아, 근데 다른 건 모르, 카바니 진짜 안 좋다.
어, 카바니가 너무 안 좋은데.
어, 얘 진짜 이상한데?
아구에로는.
아구에로는 그나마 그, 뭐 그러려니 하는데 카바니가 진짜 안 좋은데?
음. 음. 지금까지 다, 다 농담이고요. 예. 진짜 보여드릴게요. 이제 좀 집중할게요. 딱 하는 방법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갑니다. 수비 한번 보여줄게요. 일단 풀백 쭉 벌려놓고 중앙 미드필 내려오는 거야. 보누치 가도 돼. 왜? 우리 오백이잖아. 가도 돼, 보누치.
그러니까 보누치가 딱 저 자리에서 수비 잘 해주죠.
어. 딱 가볼게. 어. 일단 주고, 딱 주고. 뛰기다가 갑니다.
봐봐. 황가드 모습 나와버리냐.
피케이!
오케이. 이거 황가드 모습, 황가드 모습 나오잖아.
오.
이렇게 차면 돼. 무조건 들어가요. 보세요.
아, 무조건이에요?
어, 무조건 들어가요. 못 막아 이거. 팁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피케이 팁. 절대 못 막아요.
포그바. 오!
어, 이 포, 야, 포가 진짜 좋다.
아. 될 뻔했는데.
아니, 포가 진짜 좋은 것 같아.
포그바. 포그바. 이거, 오! 에, 오!
아우, 멋있는 거 보여주려고 했는데. 아.
오! 아, 이거 되거든요, 원래.
아, 내가 멋있는 거 보여주려고 했는데.
어, 이거 돼요.
아.
제가 이거 골 많이 먹어봐가지고.
아.
아, 저 되는 건데. 저 오른발로 쳤으면 됐을 것 같은데.
그니까, 아.
근데 각이 왼발 각이었어요.
상-, 상대가 슈팅 빵개. 봤지? 일단 이거 무조건 팔아, 이거. 일단 이거, 이거 잠깐 풀어줄게, 내가. 이거 무조건 팔아야 돼, 이거. 알았지? 이거 무조건 팔고. 어, 이 토니크로스 아까 생각보다 좋-, 아, 달리기가 느리다. 야, 이거 잠깐, 이거 수비형 미드필더도 안 돼.
애매하다.
중미 맞네. 중미가 맞았네.
저는 하나 딱 보이는 게 이제 보누치.
어, 어.
<laughs> 그러니까 보누치랑 카바니가 어우, 살벌한 것 같아요.
보누치요? 와, 좀 아쉽다.
<laughs> 속도가 구십이 안 되는데요?
어. 이거랑, 나 솔직히 캠벨 좋았어. 나 캠벨 괜찮다. 와, 좋네.
음, 캠벨은 괜찮았어요.
캠벨 좋았고, 칸나바로도 좋았어. 콜라로프 좋았고, 알바 좀 아쉬웠어.
알바 자리에 오른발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 오른발이 좀 필요하고, 이쪽 서브로 넣으면 될 것 같고, 일단 카바니 팔고, 보누치 팔고, 요 두 개는 팔았으면 좋겠는데. 아구에로 나 생각보다 좋던데. 아구에로 좋네. 카바니랑 보누치, 알바를 좀 바꿨으면 좋겠는데.
알바는 알바 자체가 안 좋아서라기보다 그냥 오른발이 필요해요, 저 자리.
어, 어. 탑 쓰리는 오른발, 그러니까 알, 알, 알바가 안 좋은 게 아니라 여기에는 오른발잡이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어, 어.
그래서 그래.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딴 애들? 공...
나, 아, 나 괜찮은데, 다른 애들. 나 솔직히 링가드가 존나 뭐.
아, 근데 이거 공격용으로 말씀하시는데요? 근데
공격용으로? 어, 다 바꿔.
<laughs> 아니 공격 아니 공격용 근데 형님 저기 좋은 팀 있으시잖아요.
반델사르, 반델사르 빼고 다 바꿔.
저기 그 아이콘 예, 예, 저거 쓰시면 돼.
공격용으로 이거, 이거 그냥 보는 거고. 공격용으로는 솔직히 다 바꿔야지. 왜냐, 아, 왜냐면, 아, 그게 아니라, 안 좋다가 아니라, 이 정도 가격이면 좋은 선수 살 수 있잖아.
그치.
어, 그래서 바꾸라는 거지. 나는 공격해도 나 이런 거 쓸 것 같은데? 포그바 이런 거. 캠벨도 공격용으로 쓸만해. 안 느려. 안 느리더라고 써봤는데. 몸싸움 몇이야? 몸싸움 백이십오.
캠벨은 좋아요.
솔직히 공격용으로 쓴다고 하면, 나 칸나바로도 쓸 것 같고, 이 두 개랑 콜라로프 쓸 것 같아. 이 세 개. 콜라로프 좋았어. 이거. 하나, 둘, 셋, 네 개. 링가드까지. 나 링가드 좋았어. 링가드 존나 좋았어, 제가. 다섯 개.
어.
요 다섯 개는 쓸 거, 아니, 반델살까지 여섯 개.